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자, 저번 강의 이어서 스케일 강의 이어서 할 건데요. 스케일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하고 계신 스케일 다른 스케일 아니고 똑같습니다. 대신 발음 습관만 먼저 번에 말씀드린 헬륨가스 먹은 것처럼의 그 조임, 높은 조임 상태, 아, 이 상태와 발음을 그 허밍 상태를 갖고 이어나가는 발음, 아 아니고 아, 에, 이 이런 식으로 하는 그 발음으로 스케일 연습할 건데, 오늘은 아 할게요. 여러분 앉아보세요. 아 해볼게요. 자, 일단 저는 어떻게 하냐면 하행 먼저 시킵니다. 아, 이런 식으로. 초급 단계는 이 5톤으로 합니다. 아, 이런 식으로. 자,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. 아, 셋, 넷. 자, 요거 하실 때 아, 하셨으면 틀린 거예요. 한 번 더 할게요. 자, 셋, 넷. 자, 이러고 요렇게 할 때 숨 쉬시면 돼요. 숨 어떻게 쉴까요? 자, 여러분. 안 그래도 그 전 영상에서 숨 물어보시는 분들 계셨는데, 숨 마실 때 요거 아니고요. 자, 요거 어떻게 마시냐면 여러분 발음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? 입천장 앞쪽을 들어서 앞으로 뺀다. 자, 요런 식으로 그 근육 그대로 쓰면서 마실 거예요, 여러분. 숨이 이렇게 들어가는 게 맞지만 여러분들이 같이 몸을 숨이 들어가는 방향으로 집중을 해버리면 또 눌리잖아요, 여러분. 그래서 반대 방향으로 힘줍니다. 내가 여기 있는 숨을 잡아먹는다는 생각으로.
안 돼!
내가 숨을 기다리고 야 네가 와, 네가 와, 네가 들어와 이게 아니고 제가 갈게요. 이런 상태처럼 여러분 숨을 잡아먹는데 어디부터 들어요? 위턱부터. 이거 아니고 어둡게 숨 마시는 거 틀렸다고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전 그거 말고요, 여러분. 위턱 들어서 요렇게요. 잘 보세요, 여러분. 위턱을 들어요. 숨이 여기 있어요. 잡아먹어요. 혹은 여러분들이 물에 빠졌어요. 한 2분, 3분 숨을 참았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드디어 물 위로 솟구칠 거예요. 어떻게 마셔요, 숨을? 이렇게 마시죠. 이렇게 마시는 분 계세요?
아니요.
이렇게 마시겠죠, 숨. 뭐 놀래듯이 마신다도 이런 요소일 거고. 자, 요때 밝은 소리가 나요, 여러분. 근데 요거랑 다른 겁니다. 요거 아니에요. 이 기관들을 막 있는 구멍 없는 구멍을 다 열어서 들어 올리려고 하는 힘을 쓰시면서 숨을 들이쉬게 돼 있어요. 눈이고 이마고 코고 미간이고 뭐 다 들어요. 그렇게 들이쉬는 숨을 연습하세요. 그리고 매번 이렇게 오버스럽게 숨 쉬고 노래하라는 게 아니고요. 이 근육은 그대로 쓰시면서 이 근육을 더 빨리 먼저 그 힘을 먼저 쓰시고 숨을 들이셔 보시면 숨소리가 거의 안 납니다. 근데 급작스럽게 이제 프레이즈가 계속 반복되면서 이제 나중에 후렴구 부분에 가면 노래 계속 빨라지죠. 그리고 계속 고음을 치죠. 그런 상황에서 숨 쉬면은 이런 숨을 쉬게 되실 겁니다.
나 그대에게 머물게요. 나올 맑은 You are the only one of mine. 세상을 준대도 너야.
그거 틀린 거 아닙니다, 여러분. 그때도 이렇게 쉬시는 거 아니에요. 이렇게 쉬어질 거예요. 그러니까 그거 너무 개의치 마시고 어떻게 쉰다고 여러분? 이 기관들을 들어 올려서 빼려고 하면서 숨을 마시세요. 가만히 계신 상태에서 몸 시저 모드처럼 이렇게 딱 바닥에 박힌 상태처럼 해가지고 네가 숨을 빨아당겨야 되겠다 가 아니고요, 여러분. 오히려 이렇게 들리면서 마시는 숨을 쉬셔야 됩니다. 그래야 노래에 방해가 안 돼요, 여러분. 발음이랑 똑같은 성질의 숨을 쉬시는 거예요. 우리가 여러분들이 배우시는 복식호흡은, 그 기본적인 복식호흡은 누워서 막 숨쉬고 이런 거는 진짜 그냥 복식호흡의 원리입니다. 원리. 그거랑 우리 노래는 특수 목적이 하나 추가가 되잖아요. 노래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복식호흡은 그것과 달라요, 여러분. 그거 아니고 이렇게 쉬어줄 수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쉬시는 거예요. 이건 복식호흡이 아닌 게 아니에요. 흉복식호흡 그것도 맞아요. 근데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뭐 안 되는 잘못된 호흡은 이건 안 되는 거 맞아요, 여러분. 이렇게 너무 어깨만 들리고 내 몸의 중심이 주저앉는 숨은 쉬지 마세요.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정리 좀 간단하게 해드리면 내 몸 중심 진짜 완전 중심이에요, 여러분. 그럼 뭐 있어요? 이마 끝, 미간, 코, 인중, 윗입술 뭐 이렇게 쫙 이렇게 있죠. 이렇게 요 라인 전체, 이게 상체 전체까지 다 그 라인이 이렇게 들려 올라가게끔 숨 들이쉬세요.
머리부터 발끝까지
얘가 처지게끔 마시지 마시고,
머리부터 발끝까지
제가 저번에도 강의에서 강조했죠. 눌림이 발생하는 게 제일 안 좋습니다. 이게 어떻게 해요? 이러고 깊게 들이쉬면 돼요. 깊게라는 말에 너무 매료되셔서 막 숨을 밑에까지 쭉 집어넣으려고 자꾸 너무 거기에 집중하시게 되면 그게 호흡 훈련이면은 모르겠지만 그거에 너무 신경이 많이 간 나머지 여러분들이 자꾸 눌림과 더 밑에 포지션을 잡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만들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자, 다시 한번 그 숨을 쉴 거예요. 끝나고도 이 상태여야 돼요. 근데 여러분들이 대부분 끝나고 어떻게 되냐면 이것도 양반이에요. 이게 대부분입니다, 여러분. 그렇게 되지 않게 제가 시범 보여드린 것처럼 최대한 어떻게 해요? 뭘 살려요, 여러분? 여러분의 가장 높게 한 허밍 상태를 최대한 살려서 혹은 더 심화시켜서 발음하시면서 내려오셔야 돼요. 내려오는 저음이란 거는 성질이 가벼워요, 무거워요, 여러분?
참 무거운 짐이었던
무겁습니다. 그래서 오히려 저음할 때 더 떨어져요. 여러분 저음 만만하게 보시죠? 만만한 거 아닙니다, 여러분. 저음이 더 떨어져요. 그러니까 듣는 힘이 얼마나 더 좋아야겠어요. 그래서 옛날에 뭐 가수들 노래 잘하시는 분들이나 선생님들이 가끔씩 야, 저음을 잘해야 고음을 잘해 이런 얘기 들어보셨으면은 그때 뭐라 그러셨어요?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이러셨죠? 저도 그랬거든요. 근데 그게 맞아요, 여러분. 저음을 만만하게 보시면 안 돼요. 그렇다고 저음만 해서 고음을 한다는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닙니다. 저음을 만만하게 보시지 마시고 저음에서 오히려 더 떨어지기 좋으니까 쉬우니까 최대한 할 때 쓰시던 이 감각들 그리고 힘이라고 표현하면 그 힘들 끝까지 잡고 계셔야 돼요. 훨씬 더 많이 쓰셔야 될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올라가요. 이런 식으로 올라갈 거예요, 여러분. 올라갈 때는 오히려 이제 이 힘 쓰는 거 있죠. 들어주고 들어주고 하는 힘들 있죠. 그게 이제 정방향이잖아요. 올라가는 방향. 그죠? 그래서 오히려 덜 힘들게 느끼시는 포인트도 분명히 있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 보통 조금 이 짬밥이 생기면 여러분들이 야, 고음이 더 쉬워.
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?
옥상 올라와.
이런 얘기 하게 되는 이유도 절대 고음이 더 쉽다는 얘기 아니에요. 진짜 어려워요. 어려운데 상대적으로 고음을 차라리 하는 게 저음대 떨어지는 것보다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노래하시다가 고음을 오히려 찍어버리고 그 다음에 저음 나오는 노래들 나오면 사람들이 대부분 다 거기서 퍼져요. 잠시라도 이 행복을 뭐 이런 식으로 했다가 느껴서 고 이렇게 되시면 안 돼요. 그죠? 느껴서 고마웠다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저음을 만만하게 보지 마시고 허밍의 상태를 최대한 지켜서, 지키는 걸 넘어서 부각시켜서 더 심화시켜서 여러분들 연습하셔야 돼요. 아시겠죠? 높은 위치가 그냥 야 높은 위치 한번 가면 그때부터 계속 거기 있어, 그렇지 않습니다. 몸이 좀 풀리면 나중에는 어느 정도 뭐 걸려있다라는 얘기 들어보셨죠? 거기에서의 느낌이 계속 연장이 되면서 몸이 풀린 상태면 그렇게 되시는 경우도 생기는데 그건 나중이고 여러분, 지금 여러분들이 정말 애쓰셔야 됩니다. 대부분 다 떨어져 있고 눌려져 있기 때문에 엄청 들어올려도 소리가 뭐 비음이 끼든지 아니면 힘이 없든지 막 그럴 거예요. 좌절하지 마시고 계속 따라오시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아시겠죠? 그래서 이 스케일 내려가는 거 먼저 꼭 하세요, 여러분. 그리고 올라갈 때 똑같이, 내려갈 때 올라갈 때 방식은 똑같은 거예요, 여러분. 내려갈 땐 이 방식, 올라갈 땐 이 방식이 아니고 그 성질이 달라서 내려갈 땐 더 푹 떨어지는 것 때문에 나중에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툭툭 5, 3, 1 이렇게 떨어질 때 이렇게 떨어지면 안 되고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, 여러분. 아시겠죠? 자, 다음번에는 에를 한번 해볼게요. 이런 식으로 계속 어떻게 보면 같은 내용들 강조하고 또 다른 스케일 알려드리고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. 그리고 간간히 들어오는 질문들 답변을 이렇게 드리고요. 그리고 어제 보신 거 그 팁 그림만 올려가지고 이렇게 들어 올리고 앞으로 뺀다, 들어 올리고 앞으로 뺀다, 그런 식으로 짤막짤막하게 뭐 팁 드릴 수 있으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